이번 시간에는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게시자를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 소프트웨어를 실행하시겠습니까? 이런 보안 경고가 계속 나타나서 프로그램 사용하기가 불편할 때 이 메시지가 안 뜨게 컴퓨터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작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정책이라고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그룹 정책 편집을 클릭합니다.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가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사용자 구성 아래에 있죠. 여기에서 관리 템플릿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Windows 구성 요소에서 첨부 파일 관리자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설정하는 게 보입니다. 자, 맨 아래에 있는 보통 위험 수준 파일 형식의 포함 목록, 여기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니까 이 보통 위험이라 생각되는 파일을 실행하기 전에 확인하는 메시지가 뜬다는 것인데, 바이러스 프로그램도 아니고 일반적인 exe 실행 파일에서 이런 메시지가 뜨면 귀찮죠. 자, 여기에서 사용에 체크하고, 자, .exe 이렇게 확장자를 입력합니다. 확인을 클릭하고 이렇게 설정하면 다음에 이런 보안 경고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